능력을 주는 것 같더라고요.
오.
다들 고양이 스노볼 만나보세요. 작가가 될 수 있어요.
아, 진짜 사실 뭐 글쓰기라는 게 너무 어렵게 느껴지기도 하고 해야 될 것만 같지만 막상 스노볼에게 글쓰기의 능력을 인정받았다는 참 좋네요.
운행을 시작합니다. 운행 전 노선 버스를 입력하여 주세요. 노선 번호 미입력 시 과다요금이 발생하거나 버스 정보의 정확도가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또 이제 미리 보내주셨던 문자들 좀 소개해 볼게요.
네, 이병현 씨가 저에게는 막연한 꿈이 있었습니다. 언젠간 에세이를 한 번쯤 쓰고 싶었어요. 하지만 어떻게 시작해서 어떻게 이뤄나가야 하는 건지 방법을 몰라 계속 미뤄두기만 했습니다. 저에게는 풀지 못한 숙제처럼 남아있었던 꿈이었었는데 문장교실이라는 책 제목을 보고 눈이 번쩍 뜨였습니다. 책을 읽으면서 고양이 스노볼에게 제대로 한 수 배웠네요. 그동안은 월 3권 이상 책 읽기라는 목표를 세워놓고 읽기에만 급급하고 깊이 없는 평균 독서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생각으로만 에세이를 쓰고 싶었지 정작 제가 노력하고 시작한 것은 여태껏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책을 발판 삼아 글쓰기에 대한 책을 부지런히 더 찾아보면서 쓸만한 표현과 머릿속으로 생각나는 내용이 있으면 틈틈이 메모로 계속 남겨보려 합니다. 또 이 책 안에 이런 내용이 나오거든요. 라디오를 들으면 좋은 표현을 배울 수 있다. 그래서 말인데 앞으로 꿈꾸라 더 열심히 챙겨 들을게요.
오.
<laughs> 이것도 위성으로
<laughs>
시작은 미약하나 그 끝은 창대하기를 사소한 꿈이지만 꿈꾸라겠습니다.
오.
아, 마무리가 참 좋네요.
마무리가 또 라디오를 들으면 좋은 표현을 배울 수 있다.
네. 그러게요.
이거는 뭐 또 하나의 꿀팁이네요.
꿈꾸라가 답이다. 네.
<laughs> 여러분 또 라디오 잘 챙겨 들어주시고요.
지금 늘고 있어요. 다들.
아, 그렇죠.
네.
아, 좋습니다. 또.
실시간으로 늘고 계십니다.
<laughs> 다음은 최사랑님이에요. 한때 나의 꿈은 작가였다. 책을 읽는 것도 좋아했고 학교 다닐 때는 글을 써서 상도 받았었다. 하지만 꿈은 꿈일 뿐이었다. 지금의 나는 한 달에 책 한 권 읽기도 어려운 일에 지친 직장인이 됐다. 작년 코로나가 터지고 집에 머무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대대적인 방 정리를 한 적이 있다. 그러다 다시 쌓인 책장 한 구석에서 내 역사가 나타났다. 감수성이 풍부하던 시절에 썼던 시하며 일기장, 연애편지까지 펜을 잡고 그때 써내려간 내 역사. 그걸 보니 뱃속이 간질간질해지는 기분이 들면서 다시 글을 써보고 싶어졌다. 하지만 뭘 어떻게 써야 할지 막막했다. 시작조차 할 수가 없었다. 그때 한 줄기, 아니 반짝거리는 여러 줄기 빛으로 다가와준 책. 나는 어느새 책 속 주인공 중이 다랑이가 되어 고양이 스노볼을 천천히 글쓰기 수업을 받았다. 스노볼이 이끄는 대로 단계별로 하나하나 따라가다 보니 한 줄을 쓰기도 버겁던 글이 어느새 울창해졌다. 대단한 글을 완성해낸 건 아니지만 이 책을 읽으면서 문예창작과에 들어가 작가가 되고 싶다는 꿈을 꾸던 소년 시절의 볼 수 있어 행복했다.
또 에세이 쓴다고 보니까 이 책에 직접적으로 굉장한 도움을 받으셨네요.
네, 뭔가 또 일기처럼 또 써주셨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소개해드리면 정소희 씨인데요. 이번 주는 꿈꾸라를 통해 문장교실로 등교를 했다. 이야. <laughs> 네, 글쓰기가 어려운 중학교 2학년 고다람과 3학년 7반 학생이고 선생님은 고양이 스노볼이다.
야.
우선 문장력 향상에는 독서가 기본이라 책을 많이 읽어야 된다고 했다. 독서라 그것도 많이 살짝 부담이 되긴 했지만 다행히도 스노볼이 그랬다. 꼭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지 않아도 괜찮아. 한 장이든 한 줄이든 마음에 드는 부분이 있으면 행운이지. 이 말 덕분에 다람이처럼 나도 마음 편안히 시작할 수 있을 것 같다. 일단 매일 글쓰기 훈련으로 인별그램의 소소한 글쓰기와 매일 일기 쓰기를 해보려고 한다. 글쓰기는 작년에 사놓았던 먼지 쌓인 만년 다이어리를 꺼내 하지만 나중에 의지가 다시 조금씩 꺾일 즈음에는 책에 나오는 이 엔딩을 다시 한번 되새겨 보려 한다. 스노볼은 우리에게
어.
조금 동화처럼 또 이야기를 써주셨네.
예. 오늘도 확실히 오늘은 좀 글쓰기를 알려주는 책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좀 자신만의 문체로 쓰려고 좀 노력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맞아. 또 최사랑님 같은 경우에는 진짜 작가를 꿈꿨던 뭔가 이런 느낌이 보여서 또 마음이 같기도 하고.
맞아요. 사실 많은 분들이 한 번쯤 꿈꿔봤을 그 작가, 글 쓰는 그런 느낌들이, 예.
멋있죠. 이런 안경 쓰고.
<laughs> 안경에다가, 그죠?
안경 쓰고 이렇게.
<laughs> 하지만 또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책에 대해서 또 얘기를 나눠봤고요.
네.
자, 그럼 이제 독서 챌린지 최고의 감상문 당첨자 발표해 봐야겠죠. 자, 오늘 좀
오늘도 역시 치열했고요.
네.
그래요. 오늘은 작가를 꿈꾸셨다고 하신 최사랑님에게 서강선 이어폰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야, 얼마나 기쁘실까요?
빰빰빰빰. 그쵸.
와.
얼마나
네.
그러네요.
그러니까요.
네.
세상에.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자, 이럴 땐 이런 책 오늘도 함께 봤습니다. 이렇게 책이 필요한 상황이 생기면 언제든지 사연 남겨주시고요. 지금 생방송 중에 문자로 주셔도 좋고 꿈꾸라 게시판에 남겨주셔도 됩니다.
네. 언제든.
네, 그러면 저희가 그 전자책 2개월 무료 구독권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네, 그리고 이럴 땐 이런 책 다음 주에 하게 될 독서 챌린지 책은요. 제가 좋아하는 책이에요. 삼국지입니다. 삼국지.
어머나.
이 책 저처럼 좋아하시는 분 많을 것 같은데 뭐 다 읽어보셨다 하더라도 한 번 더 이렇게 훑어보시고 더 자세한 내용은 꿈꾸라 공식 SNS에 공지해 놓을 테니까 다음 주도 참여 많이 해주십시오.
그쵸. 아, 네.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신청곡도 있네요. <laughs> 승우 씨?
네. 오늘은 선우정아님과 빅스님의 차트 밖에서라는 노래를 가져왔는데 이렇게 제가 또 많이들 모르시는 곡들을 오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와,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차트 밖에서
와.
소개해봤습니다.
예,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에도 교수님 뵀으면 좋겠네요.
아유, 그럼요, 그럼요.
네. 예.
어떻게 쓰고 와야 되나?
아, 자, 많이 배우고 갑니다.
네, 많이 배웠습니다.
예, 예.
저도. 빠이빠이.
Inside the chart, inside your heart. 어쩌면 내겐 이미 충분한 Outside the chart, the way to your heart.
난 다시 쓰고 싶어. 이 긴 한숨에서 벗어나. 이게 불장난이었으면 차라리 I would be.
Outside the chart, inside your heart.
어쩌면 내겐 이미 충분한
Outside the chart, the way to your heart. 우리 언니 가면 쓰고 나가서 노래 열심히 불러서 결국 사람들이 들었어. 차트 봐 친구들아, 성적이 중요한 게 아니야. 노래가 노래 노래 갑시다.
머릿속은 숫자의 세계 벗어나 들어봐. 해치지 않아. 이래서 outside the chart, inside your heart. Outside the chart, inside your heart. Outside the chart, inside your heart.
Outside the chart, inside your heart. The sun shines.
Outside the chart,
Inside your heart.
Do you remember when we were dancing in the rain in that December? And I remember
오늘 하루 오래오래 기억하고 싶은 순간 추억으로 새겨두세요. Do you remember?
Remember all the friendships we shared and the promise we made, just you and I. I remember
1779님. 오늘 우리 딸내미 남친이랑 헤어졌다고 해서 퇴근하고 바로 들어와서 맛난 거 먹으면서 한잔하고 있어요. 어딘가에 좋은 인연이 있겠죠? 아이고, 그럼요. 어디엔가 좋은 인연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너무너무 슬프겠지만 이런 시간을 또 보내고 나면 좋은 인연이 올 거예요. 그분, 더 좋은 분 만나기 위해서 그런 거니까 빠르진 않더라도 잘 털어내시기를, 털어낸다? 잘 잊혀지기를 바랍니다. 두유 보내드릴게요.
wishes we made upon the roof that dawn.
0509님, 구직 활동 끝에 취업 성공해서 너무 기뻤는데 황당하게도 어제 전화로 취업 번복 소식을 들었어요. 오늘 원래 첫 출근이었는데 기분이 참 그러네요. 인생 참 쉽지 않습니다. 위로받고 싶어요. 아유, 얼마나 속상하셨을까요? 처음부터 그렇게 얘기를 하지 말지. 취업됐다고 해놓고 죄송한데 취업이 취소되셨습니다. 뭐 이렇게 온 거예요? 너무하네 정말. 아, 분명히 또 좋은 자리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운행을 시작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운행 전 노선 버스를 입력하여 주세요.
두유 보내드릴게요.
노선 번호 미입력 시 과다요금이 발생하거나
식사하고
I remember all the things that we shared and the promise we made, just you and I.
버스 정보의 정확도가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I remember.
9261님, 임산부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본의 아니게 육아 한 신랑과 매콤한 봉골레 만들어서 저녁 먹고 있어요. 매콤한 봉골레 직접 만드신 건가요? 아니면 신랑님이 만들어 주신 건가요? 매콤한 봉골레 맛있죠? 너무 맛있겠다. 또 저희가 오늘 태교에 좋은 책들 많이 소개해드렸으니까 한번 좀 읽어보시면 좋겠어요. 아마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고소한 두유도 보내드릴게요.
Just you and I. I remember all the laughter we shared, all the wishes we made upon the roof that dawn.
노래 들어볼게요. 흔한 사랑 노랫걸음으로 돌아올게요.
나만 나만을 위해 자리를 펴고 속삭이는 별빛 가득 품에 안고 설레던 마음은 제자리에 두고
전효성의 꿈꾸는 라디오. 흔한 사랑 노래처럼 21년간의 결혼 생활을 법원에 가서 없던 일로 하고 돌아왔는데 집 앞 개천 벤치에 앉아서 라디오를 듣고 있는데 별 생각이 다 나네. 시원하기도 하고 섭섭하기도 하고 언젠가부터 우리는 아무 이야기도 하지 않았어. 싸우지도 않았던 게 언제부터였더라? 결혼을 하기까지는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렸는데 순식간이네. 이제 남은 시간은 우리 사이 아마 영화나 드라마처럼 더 이어질 에필로그는 없겠지?
때로 너의 꿈은 가장 무거운 짐이 되지 괴로워도 벗어둘
수 없는 설렘 너의 꿈을 이길 데 없는 다시 걷게 해준 대로 다 버리고 다 털어버리고 다 지우고 다 잊어버리고 다시 시작하고. 너의 꿈은 가장 무서운 거울이 돼 초라한 널 건조하게 비추지. 너의 꿈은 때로 마지막 기대여 울곳 가진 것 없는 너를 안아준 간절히 원하는 건 이루어진다고 이룬 이들은 웃으며 말하지. 마치 너의 꿈은 꿈이 아닌 것처럼. 소중하게.
흔한 사랑 노래처럼에 이어서 들으신 곡 김윤아의 꿈이었습니다. 오늘 사연은 2707님의 이야기로 함께했어요. 쉽지 않은 결정이셨을 거예요. 아마 그렇죠? 많이 고민하고 힘들게 내린 결정이실 텐데 그만큼 아마 서로에게 또 충분히 대화도 하고 앞으로 더 행복한 길을 선택하신 거니까 주위에서 또 어떻게 바라볼까, 어떻게 얘기할까 이런 것들은 많이 신경 쓰지 않고 본인의 생각만 하셨으면 좋겠어요. 또 잠깐 이렇게 쉬어간다고 생각하고 또 더 좋은 일이 생길 수 있는 거니까 분명히 또 좋은 일이 생길 겁니다. 또 이러면서 또 성장을 하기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저희 또 꿈꾸라가 있잖아요. 사실 이런 얘기를 또 솔직하게 얘기해 주셔서 또 감사하기도 하고요. 또 언제든지 중간에 또 힘들면 편안하게 또 문자 사연 보내주세요. 저희도 항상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사연 보내주신 2707님께는 전자책 2개월 무료 구독권 보내드릴게요. 이 시간은 여러분의 사랑 이야기와 신청곡을 함께 들려드립니다. 짧게라도 적어서 보내주시면 매일 이렇게 소개해드릴게요. 짧은 8000번, 긴 문자 100원이 추가되는 샵 8000번이나 무료인 미니 메시지도 좋고요. 꿈꾸라 홈페이지에 흔한 사랑 노래처럼 게시판에 남겨주셔도 됩니다. 소개된 분들께는 선물 챙겨드릴게요. 여기는 전유성의 꿈꾸는 라디오입니다.
싱크볼 바꿀 때 되셨죠?
싱크볼 백조 싱크볼 백조 싱크볼 싱크대를 바꾸는 싱크볼 백조 싱크볼.
오래된 싱크대, 이제 싱크볼만 바꿔보세요. 60년 주방 전문 백조 싱크.
백조 싱크. 퀵 퀵 퀵슬립 쿨 쿨 퀵슬립 퀵 퀵 퀵슬립 잘 자요 퀵슬립.
택배로 받는 롤팩 매트리스.
퀵슬립. 건강한 나의 내일, 행복한 나의 내일, 빛나는 나의 내일, 나의 내일 건강한 내일.
건강한 내일을 여는 글로벌 헬스케어 기업 휴온스.
아, 시원해. 어깨 뭉친 타파 안마기는 제스파.
타파 안마기는 제스파.
무릎 시린 타파 안마기는 제스파. 부위별 맞춤형 안마기로 피로 타파하자. 안마기는 제스파.
세상에 없던 지식산업센터의 시그니처 시대를 열다. 20층 높이, 약 12만 제곱미터 스케일, one-way drive-in 시스템, 버라이어티한 오피스 설계.
세상을 앞선 시그니처 워크시티 DMC 플렉스 데시앙 6월 분양 예정. 문의 0600-8282 태영건설.
전염병으로 인류 문명이 무너졌다. 그 자리를 대신할 문명의 주인공은 누구인가?
이제 세상은 고양이한테 맡기고 인간은 구경이나 하네. 우리가 새로운 문명을 건설할.
베르나르 베르베르 신작 문명, 서점에서 만나보세요. 열린 책들.
그린 주세요.
KR 주세요.
그린 KR 주세요.
그린 KR이 대체 뭔데?
아직도 그린 같은 가격으로 유명한 고려용조풍 그린 KR 3000이.